달바글로벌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배과장입니다. 지난주에 우리가 20% 이상 이 하락빔을 맞은 이후에 다행히 좀 추가적인 하락은 좀 제한적인 상황인데요. 사실 이제는요, 우리가 이러한 추가적인 하락에 대한 좀 두려움도 있겠지만 사실상 지금은 솔직히 좀 자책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왜냐면 분명 우리가 이 몇 달 전까지만 해도 24만 7,500원 이 고점을 찍었을 때만 해도 내 계좌 어땠습니까? 내 계좌만 열어봐도요, 이렇게 미소가 지어질 정도로 굉장히 수익이 풍부했죠. 그런데 갑자기 수익이 쪼그라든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아, 그때 팔걸, 아, 진짜 이놈의 욕심하면서 자책하신 분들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들 사람이 어땠습니까? 다 똑같잖아요. 누구나 24만 7,500원 고점을 찍고 이렇게 빠질 때도 어떻습니까? 아, 다시 반등하겠지 하면서 못 팔고, 그리고 나서 어때요? 여기서 하락을 하고 다시 되돌림 현상이 나오면서 이때도 어때요? 아, 다시 올라가겠지 하면서 이때 18만 9,400원에서도 우리가 못 팔았어요. 그러다가 이렇게 12만 원 라인까지 내려온 거거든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요, 이게 여러분 잘못이 아니라는 거예요. 왜냐? 우리 개인 투자자들은요, 본업이 있잖아요. 본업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이 하락에 솔직히 혼자 대응하기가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그리고 이 주식이라는 게요, 매수보다 매도가 훨씬 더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매도 못했다고 자책하지 마시고요. 중요한 거는 여기에서 다시 한번 되돌림이 나올 거란 뜻이에요. 만약에 여러분들 어떠한 종목이나 주포 세력이 있죠. 그래서 달바글로벌 주포 세력이 만약에 이 실적 쇼크로 인해서 다 팔고 나가는 그림이었다? 저는요, 자신 있게 여러분들 매도하세요. 매도하시고 다른 종목 사세요 라고 외쳤을 거예요. 그런데 어떻습니까? 달바글로벌 주포 세력 누구예요? 외국인이에요. 외국인은요, 어떻습니까? 오히려 지금 3거래일 연속 계속해서 사고 있어요, 여러분들. 오히려 좋죠. 하 빠지니까. 외국인 일별 거래 동향 한번 볼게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은요, 지금 파란색은 이 외국인들의 보유 비중이고요. 빨간색은 주가입니다. 그래서 어때요? 주가가 올라갈 때도 외국인들의 비중이 늘어났고 주가가 하락할 때도 어땠습니까? 팔았습니까? 지금 이 10%대에서 어때요? 한 1%, 1, 2% 정도의 등락은 있지만 결국에는 이 10% 내외의 등락을 그 비중을 유지 중이고, 심지어 최근에 이 어닝 쇼크를 기록을 했을 때 주가가 이렇게 20% 빠져도 이 외국인들 팔았습니까? 소폭 팔았어요. 단기 자금이 이탈은 했지만 결국에는 다시 여기에서 되돌림 현상이 나오면서 외국인들이 이 되돌림을 이끌었다는 뜻이거든요, 여러분들.
만약에 여러분들 달바글로벌이 이 3분기 어닝 쇼크로 이렇게 하락을 했잖아요. 그러면서 다시 4분기에 대한 4분기 실적에 대한 4분기 실적에 대한 이 기대감이 연속적으로 없다면은요, 여러분들 외인들 여기서 절대 안 사요. 뉴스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겁니다. 보이십니까? 다가오는 미국 최대 쇼핑 축제에 4분기 최대 매출을 노리는 K-뷰티. 요즘에 K-뷰티 난리도 아니죠. 아마존에요, 여러분들. K-뷰티가 무려 1200개 이상의 브랜드가 입점을 했대요. 왜? 앞으로 지금 최대 미국의 온라인 쇼핑 행사 뭐가 남아있죠? 블랙 프라이데이가 남아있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너도 나도 살 것 없이 어때요? 이 매출을 누리면서 지금 입점을 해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기사 내용 좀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보시면은 작년에 이 아마존 미국 스토어의 K-뷰티 제품 판매량이요, 2023년과 비교를 하면은 얼마입니까? 70% 이상이나 늘었대요, 여러분들. 그러면서 뷰티셀러 판매자 수도 전년 대비해서 두 자릿수나 늘었대요, 여러분들. 얼마나 잘 나가면은 이렇게 늘었겠습니까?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 아마존이라는 이 온라인에 대한 이 매출뿐만이 아니라 지금 달바글로벌 같은 경우에는요, 심지어 4분기에는 미국과 이 유럽에 대한 이 오프라인 입점도 예정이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4분기에 대한 실적 기대감이 높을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좀 안내를 드렸는데 화장품주 매매 방법 뭐라고 했죠? 3분기에는 보통은 좀 실적이 미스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주가가 하락을 했을 때 매수를 해서 4분기 실적 발표에 대한 기대감으로 상승했을 때 매도해도 되고요. 그리고 4분기부터가 성수기라서 사실상 이 상반기, 내년 상반기, 1분기, 2분기에 매도하는 전략으로 대응을 하면은요, 무조건 먹을 수 있는 방법이거든요. 그러한 꿀팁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앞으로 달바글로벌을 대응을 할 때 이 점을 알고 대응을 하는 것과 모르고 대응하는 거는 전혀 천지 차이다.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결론은 달바글로벌 주포 세력 외인들이 다 팔고 나간 게 아니라 오히려 이들은요, 저점에서 물량을 담고 있다. 그래서 이러한 외인들의 움직임을 확인을 하고 우리가 똑같이 이 외인들과 움직인다면 우리도 똑같은 이들과 똑같은 수익성을 얻을 수가 있겠죠. 사실 정말 간단한 논리인데요. 이 타점을 잡기가 솔직히 쉽지가 않죠, 스스로가. 그러면 외인이 이런 식으로 외인들이 수익을 벌어들이는 동안 우리 개인들은 어때요? 이때 무섭잖아요. 무서우니까 이때 오히려 투매 물량을 던지면서 외인들과 반대로 가는 현상이 나타나요. 그러니까 외인들이 수익을 벌면은 우리 개인은 어때요? 손실을 볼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는요, 예전엔 어땠어요? 이때 매수해놓고 아 올라가겠지 하면서 기다렸잖아요. 기다리는 매매만 했잖아요. 그런데 결과적으로 어떻게 됐습니까?
제때 매도 못하고 더 가겠지 하면서 욕심 부리다가 어때요? 이렇게 기간 조정, 가격 조정, 늘 내 계좌 마이너스, 이것만 여러분들 경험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면서 어때요? 존버 정신만 기르고 다시 주가가 반등하면은 본전에다가 내다 팔고, 내가 팔면 주가 2배, 3배 떡상하고, 그죠? 이거 이제 하지 말자고요. 이제는요, 우리도 스마트하게 이 외인들과 똑같이 움직여서 남들 3% 벌 때 우리 10%, 20% 벌어보고요. 남들 20% 벌 때 우리 100%, 200% 여러분들 벌어보자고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게, 우리는 돈을 벌기 위해서는요, 누구처럼? 외국인처럼 움직여야 된다는 겁니다. 내가 기존 수익에서 3배, 4배를 낼 수 있는 기회인데 왜 그걸 그냥 두고 보고 있냐는 거예요. 그래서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제는요, 이렇게 타점을 잡고 신호를 드려요. 그러면 꼭 이러신 분들이 있어요. 얘 말이 맞나? 하면서 확인을 하고서 하면 어때요? 주가 여기에서 급등하면서 누구는 수익 전환하고 수익 전환해서 누구는 매도를 했어요. 그러면서 뭐 10%, 20% 엄청난 수익을 벌었는데 확인하고 사니까 혼자 2%, 3% 어때요? 짜잘짜잘 수익만 보는 거예요. 너무 속상한 거예요. 심지어는요, 주가가 막 급등을 했어요. 그러면 막 전화가 와요. 배과장, 신호를 못 봤어. 10% 급등해 있는데 이때 사도 되냐는 거예요. 여러분들. 돼요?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너무 속상한 거예요. 그래서 아, 어떡하지? 하다가 아, 이 방식을 바꿔야겠다. 이제는 이렇게 숟가락을 들고 여러분들 입에 넣어드리기로 했습니다. 어떻게? 원래는 문자로 보내드렸는데 맨날 이렇게 타점을 놓친다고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아, 방식을 바꿨어요. 고민 고민하다가 이제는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놓치지 않는 실시간 소통할 수 있는 방을 만들었습니다. 이 방에서 여러분들한테 실질적인 매수, 매도와 그리고 디테일한 비중 관리까지 안내를 드릴 거예요. 그래서 원래는 공개로 돌려놨는데 워낙 너무 이상하신 분들이 많아서 제가 아예 방식을 바꿨습니다. 어떻게? 비공개로. 그래서 여러분들 이 방 입장하시면 굉장히 좀 프라이빗한 느낌으로 여러분들 관리 받을 수 있으시니까요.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메시지 하나만 보내주세요. 제가 제 개인 번호 하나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제가 메모장에다가 네, 여기다 띄워드릴게요. 010-7344-8104 010-7344-8104로 수익 이렇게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저도 제 영상 보신 우리 구독자님이라고 저장을 하고요. 매수 매도 타점 사인 전부 다 잡아서 우리 구독자님들 아까 말씀드린 소통할 수 있는 방에서 정말로 디테일한 관리 도와드리고 남은 연말 이제 거의 뭐 2달 남았죠. 따뜻한 계좌 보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요, 여러분들, 아, 배과장 나 달바글로벌 말고 내 계좌에 삼성전자도 있고 하이닉스도 있고 두산에너빌리티도 있는데 아, 이 종목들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모르겠어. 연말인데 아, 삼성전자 좀 팔고 싶은데 이거 팔아야 되나? 아, 하이닉스 많이 올랐는데 나 좀 수익 좀 내고 팔아도 되나? 고민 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그러신 분들은요, 제가 영상 하단에 이 네이버 링크 하나 달아놨거든요. 이 링크로 여러분들 문의 주시면이 제가 개별적으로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바라고 하는 거 아니냐라고 말씀하시는데 바라는 거 하나도 없습니다. 여러분들 저 유튜버잖아요. 바라는 거 단 하나, 이 구독과 좋아요 이거면 됩니다. 왜냐면 구독과 좋아요가 많을수록 보다 많은 분들이 제 영상을 봐주신다고 해요. 왜? 그 추천 컨텐츠로 뜬다고 합니다. 그래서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 그리고 구독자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있는 엄지척 좋아요 이거면 됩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 그리고 또 뭐 간혹 이러신 분들도 있더라고요. 너 그렇게 주식 잘하면 너 혼자 해먹지 왜 이렇게 남들 퍼주냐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사실 제가 왜 이렇게까지 하냐면 저도요, 여러분들 예전에 주식으로 정말 많이 잃었습니다. 엄청나게 억 단위로 많이 잃었는데 얼마나 힘들었냐면 한강까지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그 정도로 힘들었는데 사실 그 당시에 생각을 해보니까 왜 나는 자꾸 내가 사면은 주가가 빠져요. 그리고 내가 팔잖아요. 그럼 주가 계속 오르는 거야. 한참을 고민했죠. 왜 나만 돈을 이렇게 잃나 생각을 해보니까 아, 나한테 이 주식에 대해서 알려준 사람이 단 한 분도 없었구나. 그래서 내가 이러한 돈을, 어마무시한 돈을 잃었구나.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다시 돌아와서 유튜브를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이론이 아니라 실질적인 돈 벌 수 있는 방법, 매수, 매도, 타점을 알려드리는 거예요. 왜? 저처럼 잃지 말라고, 저처럼 몇 년을 돌아가지 말라고 이렇게 안내를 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제가 주식하면서 깨달은 거 단 하나, 아, 주식은 반드시 선생님이 필요하고 반드시 함께 할 수 있는 동료가 필요하구나. 왜? 제가 이만큼의 돈을 잃었을 때 여러분들 너무 외롭고 힘들었거든요. 아무한테 말도 못했어요. 남편한테도 말 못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걸 깨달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진심을 다해서 매수 매도 타점들 알려드리는 거고, 특히나 이 달바글로벌 얼마나 고점 대비해서 얼마나 많이 빠졌습니까? 그리고 또 다음 주인가요? 다음 주에도 6개월 또 락업 물량도 남아있어요. 그러니까 그 어느 때보다도 지금 저점 타점이 정말 중요합니다. 저점 타점을 잡아서, 그리고 여러분들 평균 단가 물리신 분들은 평균 단가 낮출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그러한 관리들 해드릴 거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용기 내셔서 연락 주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 최고가에 그리고 최저가에 매수 매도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절대 혼자 하지 마세요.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따뜻한 저녁 보내세요. 감사합니다.